예, 이번 시간은 찬양을 해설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신청곡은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원래 제목은 시편 139편입니다. 2013년 주민정 간사님이란 분이 작사 작곡하셨고요. 예, 이렇게 아리따운 간사님이십니다. 그런데 이분은요, 여호와께 돌아가자, 또 주님을 예배하는 것 등 제이어스 메인 키보디스트, 그리고 서울 예대를 졸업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악적으로는 정말 아주 뛰어난 그런 분이셨고요. 그리고 게다가 왜 흔히 이야기하는 우리 교회 오빠 아시죠? 예, 기타도 잘해, 신앙도 좋아, 이런 분들, 그거의 정확한 여자 버전이셔요. 교회 누나. 그렇게 성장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시편 139편을 자신의 언어로 바꿨습니다. 139편이 다윗이 되게 절망스러운 데서 하나님 나를 살펴주시고 나를 도와주세요, 이런 곡이에요. 이런 그 시편을 가지고 이분이 굉장히 빠르게, 오늘 곡 되게 빨랐잖아요 지금. 이것도 저희가 약간 자제한 거예요. 제가 드럼이 이거밖에 안 돼요. 이상이 안 돼서 굉장히 자제한 곡이었는데 빠르게 아주 치는 곡이었습니다. 그래서 2013년도에 이거를 처음에 작곡했을 때는 아, 그냥 신나는 청년들 찬양인가 보다 그렇게 있다가 코로나 팬데믹 때, 저희 2020년 때 이분이 이 곡을 원래 다윗의 심정으로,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들어요. 부모도 날 버리고 누구도 날 버리고 다 버리고 날 잘 쫓고 내가 굴에 숨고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그 감정이 2020년도에 이 주민정 간사님께 왔답니다. 그래서 자기가 빠르게 했던 곡을 느리게 편곡을 합니다. 했더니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역주행, 그 CCM 차트에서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이게 CCM 차트 1위까지 올라가고, 한번 가사를 보겠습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 가겠나이까. 그래서 여기 이 가사에 보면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붙드시리로다 이렇게 나와 있지만 다윗의 현실은요, 정말 정말 암담했습니다. 아버지는 날 사람 취급 안 해, 장인어른도 날 죽이려고 해, 아내도 날 깔봐, 나중에 내가 범죄자가 돼, 미친 척을 해, 이방으로 나라로 도망을 가, 망명을 갔다가 형제들에게도 미움당하고 그런 삶을 살면서, 그런데 가사는 나를 인도하셨대요, 그게. 그래서 이 주민정 간사님께서 느낀 게, 여러분 제이어스라는 이 팀은요, 찬양을 인도하고 그리고 CCM 공연을 해야 되는 그런 팀인데 코로나가 터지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거기서 다윗의 심령을 느꼈답니다.
다윗 처음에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았잖아요. 하나님 너 왕이야 라고 하나님이 왕이라고 했는데 현실은 속된 말로 개고생. 주변에 남은 사람도 없고 다 나를 쫓아다니고 그런 심정을 느꼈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늘 여러분의 현실이 물론 우리가 살다 보면 좋은 날도 있고 나쁜 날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요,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의 현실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가 우리에게 있어요. 그때 우리가 다윗처럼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어려움이 우리 보고 죽으라는 어려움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주민정 간사님은 그런 느낌으로 이 곡을 편곡해서 느리게 느리게 하나님, 내가 정말 힘들지만 나를 도와주세요. 나 어디 가든지 지금 내가 가시밭길을 걷고 있지만 이 가시밭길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편곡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그 가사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찬양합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이끄시리라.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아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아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아멘.